네. 아, 또 지난주에 음, 아주 그냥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. 그 CFD 계좌 관련된 sg증권에서, 그래서 뭐 맨날 며칠을 하한가를 가고, 저는 그걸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. 진짜 아팠다고. 왜 그러냐면 그게 우리가 금융 지식이 가봉 우간다 수준이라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에요. 그게. 수많은 보이스피싱에 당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공매도 맛집이 된 것도 마찬가지고, 그 거기에 더해서 그보다 더 심각한 게 뭐냐면 그런 다단계 거기에다가 넘어가는 거야. 그 진짜 사회적으로 저명한 분이 거기 또 연루가 돼, 돼서 아, 피해자라고 그러는데, 아 근데 피해자면 아니 피해를 많이 보신 거죠. 아마 제 생각에 아마 그 거의 원금이 다 날아가고 빚만 남을 거예요. 아마 오늘 기준으로 아마 그렇게 됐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, 아 그게 왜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 씨에프디는 그냥 진짜 굉장히 큰 레버리지가 있는 그 CFD D가 difference라는 거예요. 차, 차익 결제. 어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에 CFD 영업을 하는 증권사들이 있어요. 맨 처음 원조는 지증권이었고, 그 당시에 지증권은 증권사에 계좌를 개설을 하면 지증권 본사에는 prime brokerage를 하는 데스크가 없어. 그래서 주문을 수탁한 주문을 C 무슨 <laughs> 외국 증권사로 주문을 전송해줘. 그러면 그 증권사에서 이 사람이 숏을 잡으면, 어? 이, 이 어떤 개인이 이, 이 주식 삼십억어치 팔아주세요라고 얘기를 하면, 공매도를 치면 그 이 사람의 주문이 지증권을 통해서 이 외국계 프라, prime brokerage 하는 이 업무를 하는 파생 업무를 하는 쪽으로 토스가 돼. 그러면 여기 증권사에서 주식을 빌려서 파는 거야.
그런 다음에 손익은 어떻게 되느냐? 팔고 나서 내리면, 그런 다음에 일정 수준이 내려, 이, 이, 이 씨에프디를 거래하는 개인 투자자가, 큰손 투자자가 이제는 갚아주세요라고 지증, 국내 지증권에 주문을 주면 그게 또 이쪽으로 가서 그 C 외국 증권사가 매수 주문을 내가지고 청산을 하는 거야. 청산을 해서 손익이 발생하면 수수료를 떼고 이 사람 계좌에 지증권을 통해서 다시 역으로 이쪽으로 들어와요. 공매도랑 똑같죠. 그러니까 그 대신에 롱도 할 수 있어요. 어, 나 이 주식을 살래 그러면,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는 거랑 무슨 차이가 있냐면 레버리지가 엄청나요. <laughs> 레버리지가. 그러니까 일억어치를 사는데 우리 그 우리 방 그 부분들께서는 없겠지만 신용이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이 점 오 배 정도 되는 거잖아요. 증거금률 이렇게 따지면 뭐 어떨 때는 증권사마다 뭐 두 배 하기도 하고 막 그래. 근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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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그보다가 레버리지가 더 심해. 가령 천만 원을 넣고 일억어치 주식을 살 수도 있는 거니까. 그 대신에 이제 그거는 증권사마다 정책이 다르니까 일률적으로 어떻다 저떻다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. 그런데 어찌 됐든 그렇게 하면 이 다단계를 하고 이런 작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어떤 장점이 있냐 하면 외국인이 사고 파는 것처럼 일단 비춰져. 응? 괜히 레버리지로 빚내가지고 하는 건데, 어? 팔 때도 마찬가지로 외국인 창, 외국계 창고로 찍히니까. 응. 그러다가 잘 가다가 이제 그 레버리지도 많이 일으켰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마진콜 당, 당할, 어느 날 갑자기 마진콜 당하고 보니까 하나가 무너지니까 동시에 다 같이 무너져 버린 거지. 그러면 실제 매도 창고는 에스지 증, 증권인데 그 증권사가 아니에요. 그 주인은 다른 데 있대. 국내 증권사를 통해서 그쪽으로 주문이 간 거니까. 그러면 우리나라에 CFD 영업을 하는 데들이 있어. 증권사들이 다 하는 게 아니고 하는 데가 몇 개 증권사들이 있어요. 대형 증권사는 대부분 하고 중, 중소형사 중에도 하는 데가 있어. 근데 참 신기한 게 그거 하는 증권사 리서치의 view는 우리 돌고래 여러분들하고 가끔 가다가 핏가 무지 안 맞는 어, 뭐 이렇게 피이알을 낮게 셈해 가지고 어, 목표가를 확 떨어뜨리기도 하고, 또 월간 포트폴리오에서 우리는 그런 섹터 안 좋아합니다 하고 비중을 확 줄여버리기도 하고, 그게 다 그런 사연이 있다는 거예요.
이거는 확증은 없어. 그런데 그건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. 그러니까 나랑 거래하고 있는 큰손 고객이 나한테 수수료를 많이 주는지, 내 view, view는 그 대신에 온, 온 동네 막내 다, 다 나오잖아요. 신문에도 나오는데 뭐. 그러고 나서 그거 갖고 뭐 나는 이렇게 생각하면 저, 방송에 가서도 얘기를 하니까 그 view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<laughs> 한 건지 그건 생각해 보셔야 돼. 어. 그래서 어찌됐든 CFD 계좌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알려드렸고, 어, 그, 그러한 메커니즘이 존재하고 있고, 그거를 또 사람들에게 다단계로 진짜 이랬다 그러더라고요. 처음에, 이건 제가 어떤 기자분한테 들은 거예요. 처음에 이억을 맡기라 그래서 이억을 맡겼더니 육 개월 있다가 수익금이라면서 일억을 주더랍니다. 아, 일억을 주, 주더래요. 일억을 주니까 얼마나 주, 기분이 좋겠어요. 그래서 한 육백만 원만 쓰고 구천육백만 원을 다시 맡겼대. 그러니까 장부상으로는 그러면 거의 이억 구천이 된, 된 거잖아요. 근데 자기 계좌는 자기가 안 갖고 있으니까 몰라. <laughs> 핸드폰하고 계좌 비밀번호하고 공인인증서를 다 맡겼기 때문에 도대체 내 계좌에 얼마인지를 몰라. 근데 그 사람 말이 일억이 돈을 벌었다고 한 건데 사, 사실은 그 돈의 출처는 그 다음 가입자가 <laughs> 놓은 돈인 거지. 이제 그런 식으로 피라미드 형식으로 계속 한, 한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뻥 터진 거지. 음. 근데, 근데 여러분들 그 회사에서 월급 받는 거는 일을 열심히 하고, 응? 그리고 또 자영업 하시는 우리 돌고래 분들 계시잖아요. 하루 종일 그, 하도 일, 일 해가지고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해야 돈이 벌린다는 걸 알고 계시면서 왜 투자할 때는 공부 안 하고 요행을 바래서 그런 사람이 꼬시는데 홀랑 넘어가냐 이 말이야. 예. 그러니까 내가 십 년치 번 저축한 돈에 그거를 찾아서 내가 어디다 투자를 하려고 그러는데 누구의 말만 듣고 방송에서 누가 떠든다고 어떤 애널리스트가 목표가가 적이라고 그런다고 그걸 왜 덥석덥석 사냐 말이야. 한 달 내내 일해가지고 받는 월급의 십 년치를 만약에 투자를 하시는 거라면 최소한 한 종목을 살 때 한 달, 두 달은 들고 파야지. 어? 들고 보고 스스로 이피에스 증가율도 구해보고 그 회사 홈피에 들어가 보고 경영자가 인터뷰한 게 있으면 인터뷰 영상도 유튜브에 가면 많잖아요. 그런 거 보고 이렇게 하, 하시면 그래야 그게 정상이지. 왜 공짜를 받았냐고.
투자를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거예요. 아, 차라리 그러실 거면 로또 복권을 사시면 돼. 로또 복권 사는 게 그나마, 그나마 그래도 그 당첨 확률로 이렇게 따지고 나면 아, 그게 훨씬 나을지 몰라. 로또 복권은 공부 안 하고 사도 돼. 근데 또 로또 복권 그 저기 그 찍어준다는 데도 또 있어. 그래가지고 또 수수료 내라 그래. 진짜 대한민국은 금융 지식이 낮다 보니까 온갖 그 사기꾼들이 어? 흘러 넘치고 있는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반에서 이렇게 공부를 하시니까 이제 어떤 주식을 사고 팔 때 제발 공부하시고 해야 된다고. 소중한 돈이잖아. 정말 피땀 흘려 번 돈이잖아, 정말. 어? 제 구독자분들 중에 정말 그 구구절절한 사연들이 제가 들어보면 가슴 아픈 사연들이 많아요. 그 소중한 돈을 왜 남의 말을 듣고 덥석덥석 사냐고. 어? 그 일 년치 연봉을 만약에 어떤 분이 투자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면 최소한 한 달만이라도 공부를 좀 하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 유튜브 동영상을 일 과부터 지금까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몇 번을 들으시면 좀 뭐가 <laughs> 보일 거예요, 아마. 그런 다음에 해도 늦지 않아. 그래서 또 대부분들이 급해. 이거 오늘 안 사면 <laughs> 영원히 못 살 것 같고. 근데 안 그러셔도 돼요. 왜 안 그러시냐면 그거 세상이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거 아니고 또 다른 게 세상 변화에 맞게 또 좋은 주식이 나온다니까요. 그래서 투자를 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공부가 더 중요해요. 공부가. 꼭 공부를 하고 하셔야 된다고. 아셨죠? 공부를 안 하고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. 주위에 전문성이 있고 도덕성이 있는 금융 전문가를 모시고 살면 돼. 꼭 자기가 몸에 무슨 병이 걸렸을 때 모든 병을 자기가 치료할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 그래서 사람을 치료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 요, 요것도 금융도 엄청 전문성이 필요해요. 기본적으로 이거를 그 누구나 다 투자해서 돈 번다는 생각부터 머릿속에서 지워야 돼. 진짜. 이건 진짜 전문가 영역이 되니까요. 의술만큼이나. 몸의 병을 고치는 게 의사고 계좌를 고치는 게 이 전문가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. 근데 불행히도 각자 도생으로 버려져 있어요. 여기 많은 분들이. 언제 댓글 보니까 유기견처럼 버려졌대요. 나 그, 그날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. 음.
자, 그, 그 CFD 설명드렸고요. 그 다음에 또 섹터 중에 방산 섹터, 아, 잘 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잘 오르고 있습니다. 뭐 중간에 또 그 모멘텀 매매 하시는 분들이 들었다 놨다 하기도 하고, 또 이렇게 시장에서 스윙 하시는 분들이 있, 있잖아요. 오늘은 이차전지다 그러면 <laughs> 얼른 팔아가지고 아침 또 이렇게, 또 여기가 또 저저하면 또 이리 오고 저리 오고. 그분들은 주식을 어떻게 하시냐면 이제 그 오늘은 이차전지, 또 뭐 뉴스 따라가지고 오늘은 방산, 뭐 오늘은 로봇, 뭐 막 이렇게 옮겨요. 오늘은 바이오. 안 돼, 그거. 그렇게 하시면 진짜 아니 그냥 패망의 지름길이야, 그거는. 지지난주에 로봇 물어보셨잖아요. 그, 그 주식 이제 십만 원 밑으로 내려갔더라고, 벌써. 어, 줄줄줄 흘러내립니다. 너무. 그래서 그걸 스스로 판단해서 해야지. 거기 뭐 아침 시황 방송을 뭐 들었더니 오늘은 로봇이래, 오늘은 뭐 그거 정부에서 오후에 정책 발표회가 있는데 로봇 산업 진흥 뭘 한대, 그래 오늘 내 로봇 사야 돼 이러. 아이고, 난 진짜 그, 그 저기 그 경제 방송에서도 그러시고요. 난 그런 얘기 들으면 진짜 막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, 진짜. 저러시면 안 되는데, 저러시면 안 되는데, 저거는 투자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매매를 가리키는 거고, 아무런 그 어떤 펀더멘탈 얘기는 하지도 않아. valuation 더, 더더욱 얘기 안 해. 아, 얘기 안 해. 그, 거기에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길들여져 있으셔서 투, 투자 성적이 안 좋으셨던 거죠. 음. 그, 요, 요, 요새는 성적들이 좀 괜찮으시죠? 어, 음, 그, 그래. 그 다음에 엔터 업종. 잘 갑니다. 잘 갑니다. 그것도 이제 한번 오르고 나면 주식이 또 쉴 땐 쉬어야 돼. 그런데 이, 이 동네도 보면 이, 이런 성향이 있어. 그건 기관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다 그런 것 같아요. 외국인도 그렇고. 오늘은 이쪽 섹터가 갈 것 같아. 그러면 어디서 돈을 마련해야 되잖아. 그러면 아침에 다른 섹터가 막 이 깨알티비인데 막 올라가잖아요. 그럼 걔, 걔가 내려 이제. 어? 정, 정신 무력까지 주구장창 내려. 왜냐하면 여기서 펀딩을 해서 저쪽으로 가야 되니까. 그럴 때 사시면 돼. <laughs> 그럴, 그럴 때 사시면 돼. 그리고 그분들이 사서 이렇게 올, 이, 이, 이쪽 동네가 많이 오른다 그러면 이제 반대로 해야 되는 거지. 어, 이거 많이 오른 거 좀 팔아서 이분들이 오늘은 여기가 안 가네 이러면서 때린다고. 그럼 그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사면 돼. 어. 음, 음. 그게 훨씬 현명해요. 자, 그러면 섹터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.
그 주간에 CFD 관련된 거, 그 진짜 여러분들, 저는 그걸 보면서 저게 남일이라고, 그래 그럴 줄 알았다 하고 이렇게 막 그렇게 그러지 마시고, 겁먹어서도 안 되고 고소해서도 안 되고, 그 뉴스를 보고 뭘 깨달아야 되냐 하면, 아, 공부해야 되겠다, 공부해야 되겠다, 정말 내가 공부해야 되겠다 라는 거를 꼭 느꼈으면 합니다.
대표님, 저 또 질문이 있습니다.
네, 네.
최근에 커뮤니티에 뉴진스 Ditto를 올려주셨, 올려주셨었는데 네, 요즘에 혹시 즐겨 듣고 계시는 케이팝 노래가 있는지 궁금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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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아, 제가 가끔 이제 그, 그 커뮤니티 음악을 올려드리니까 이제 좀 그 댄스 음악은 거의 안 올려드리잖아요. 그래서 어, 이게 담임 선생님 취향이 참 고상하시다고 이러시는데, 그, 그저께는 제가 그 시장이 하도 막 망가지고 그래서 가슴 짠하고 이제 조금만 기다리시면 된다는 의미로 이제 내가 그 지난 이 주 동안 왈츠 하나 올려드렸고, 그 다음에 그저께는 그리운 금강산 한번 올려드렸는데, 저 그, 그렇게 고상하지 않아요. 그냥 제 평소에 좋아하는 걸 이렇게 올려드린 거고, 어떨 때는요, <clears throat> 트로트도 되게 좋, 좋아해요. 어. 그 이제 조, 조금 있으면 어버이날 되면 제가 그, 거기에 맞게 또, 어, 선곡해 놓은 게 있는데, 그, 그날 밤에 다들 이제 손수건 한 장씩 준비하시고 음악을 <laughs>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린이날은 내가 음악을 안 올려드리려고 그래요. 음, 그날은 일체의 수업이 없어. 일체 수업이 없고 어린이날은 그냥 우리 소중한 애기들이랑, 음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기사에 링, 링크해 드린 것 중에 이런 거 있어요. 인, 인천에 사는 이십삼 세든가 이십일 세의 어떤 여성분이 남자친구랑 강릉에 여행을 가서 아마 만삭인 채로 갔겠죠. 가서 거기서 출산을 하셨어. 어, 출산을 하셔가지고 바깥 날씨가 영하 영 점 오 도인데 거기다 그냥 배를 버려놓고 온 거야. 음, 다행히 지나가는 행인이 애 울음소리를 듣고 경찰에 신고를 해서, 어, 그 애가 살아났어요. 그래서 이제 어디 복지재단 이런 데 그 있겠지요. 관공서에서 호적 신고도 하고 해서 하는데.
사람이 이러면 안 되죠. 음. 어떤 동물도 지, 지 새끼를 죽이는 동물이 없어요. 지구상에 있는 모든 그 생명을 가진 살아 움직이는 동물 중에 자기 자식, 자식을 놓자마자 그런 사람은 없어요. 그 저기 세상이 점점 더 영악해지는 거죠. 어, 점점 영악해. 로마 그 밑에 그 나폴리 가면 폼페이 유적이 있어요. 거기 저, 그 그게 서기 그러니까 기원 전에 일어났던 화산 활동으로 도시 전체가 이제 화산재에 묻혔던 게 발굴된 데잖아요. 제가 거기 가봤는데 문설주에 음, 낙서가 돼 있는데 요즘 애들 버릇없다라고 돼 있대요. 예? <laughs> 엄청 저한테는 진짜 뭐 삼, 삼천 년 된, 삼천 년은 안 되겠다. 한 이천 몇백 년 된 할배죠. 그 버릇없는 아기가. 아, 그때 요즘 애들이. 근데 그 당시에는 그래도 그 자기가 놓은 애를 하루도 안 된 애를 그냥 버리고 가는 그거는 진짜 없었을 것 같아요. 나 그런 걸 보면 가슴이 너무 아파요. 어. 사람이 이렇게까지 돼야 되나. 아. 그래서 그건 제, 제가 또 언, 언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의 그 출산과 관련된 그 많은 통계들이 있어요. 근데 뭐 가능하면 많이 걸러서 말씀드릴 거고, 어쨌든 우리 사회가 저출산 관련된 거는 극복을 해야 되잖아요. 어, 그럼 여러 가지 제가 이런저런 뭐, 아이고, 난 하여튼 무슨 질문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, 지금?
아, 지- 요즘에 관심 있게 들으시는 노래 질문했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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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, 그 트로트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네.
네.
아, 트로트도 좋아해요. 어, 더 좋아해요. 요즘 그, 저기, 그리운 금강산 올린 날은 하루 종일 그리운 금강산 듣고, 어, 오늘은 기분이 좀 좋아서 뭘 누가 댓글로 뭐, 뭐 이렇게 신나는 음악을 올려달라고 그러셔서 잠시 그 생각을 했, 했다가 재수 없을까 봐 빵빠레는 막 빨리 올리면 증시에 이런 거 있어요. 돈 많이 벌었다고 계산기로 두드리면 거기가 <laughs> 그때부터 내리막 간다는 얘기도 있고, 그리고 유튜브 커뮤니티라는 데가 사실은 온 세상에 열려 있는 데잖아요. 그래서 기분 좋은 거는 가급적 숨기고 어, 겸손하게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, 음악 안 했습니다.
뭐, 저, 뭐, 뭐, 전 노래 많이 들어요. 근데 오늘은 뭐 들었냐면, <clears throat> 이선희 씨의 오월의 햇살.
아,
어, 그, 왠지 그게 오늘 막 땡기더라고. 어, 그래서 그거 오늘 하루 종일 한 열 번 들었지. 어.
노래방에서 Tears도 부르신다고.
예, 그, 그거 저, 그리, 그리운 금강산, <laughs> 그리, 그리운 금강산 부르면 분위기가 싸해지거든. 응? 아니, 우리 술 한 잔 먹고 노래방을 가는 건데, 가가지고 기, 기분 좋다고 노래방 가는데, 그래도 제가 좀 높은 사람이었잖아요. 나이 삼십 대 후반부터 이, 임원 노릇을 했으니까. 항상 이제 노래방 이런 데 가면 내가 이렇게 그 분위기 <laughs> 생각 안 하고 <laughs> 내가 <laughs> 또 자꾸 누구의 이렇게 딱 부르면 분위기가 <laughs> 완전히 싸해지죠. 어, 싸해집니다. 그런데 그럼 뭐, 뭐, 그럼 뭐 또 막 주위에서 그러잖아요. 우유 빛깔 뭐, 서상무 뭐, 우유 빛깔 서상무 이런, 아, 그럼 내가 또 미안하잖아. 그럼 내가 다음에는 뭐, 또 신나게 Tears 한 곡 쫙, 쫙 하고 뭐 그러면 또 분위기 쫙 올라와. 예, 그렇습니다.
다음번에 라이브 기대하겠습니다. Tears.
지금은 나이 들어가지고 거기까지 안 올라가. 목청이. Tears 불가능이야. 그리운 금강산도 뒤에 가면은 목청이 많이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것도 지금, 지금은 불가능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게 금년을 빨리 해, 해, 하긴 해야 되는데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음. 하여튼 여러분 CFD 절대 하시면 안 돼. 비투, 몰빵, 한방 매수 이런 거 다 금지야, 금지. 예. 모르는 거 투자하는 것도 금지고, 이제 오늘부터 친척이 아니면 바이오 금지. 이건 좀, 이건 우리 바이오 산업을 위해서 그러면 안 되겠다. 이제 이과인데 그 의학이나 이런 약 이런 거 전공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에는 에이아이 진단 이런 것도 많이 발달하고 있어서 그쪽에 알고리즘이나 이런 거 많이 잘 아시는 분은 그런 주식은 하셔도 돼. 그 다음에 이제 연세가 뭐 드시고 이러면 치과 치료를 많이 받으시잖아요. 그래서 아우 내가 가보니까 임플란트가 이거 엄청 많이 팔릴 것 같아. 그런 건 하셔도 돼. 그건 바이오가 아니야. 의료기기야. 필수 소비재 같은 거니까. 그런 거 말고 제가 진짜 그 금지하는 거는 그 문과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거는 신약 개발. 그건 안 돼. 그 진짜 힘들어, 그거는. 아, 대책이 없어. 자, 여기까지 시황 설명 마치겠습니다.